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2024년 2월 28일 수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지수가 1.04% 올라서 2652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이틀 연속 하락을 하고 1%대 반등이 나왔습니다. 외국인이 4천억 이상 사면서 조금 흐름이 바뀌는 게 그래도 느껴졌고요. 오늘 좀 이렇게 올랐던 거는 지금 사실 밸류업 프로그램 실망으로 이틀 빠졌는데 아무래도 정부가 눈치를 보기는 보는 것 같습니다. 페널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어요. 어쨌든 밸류업 이런 프로그램에서 좀 기준 미달 기업은 퇴출이 이뤄져야 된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해서 어쨌든 조금 더 이렇게 의욕을 보였다는 점에서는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갈 길이 정말 멉니다. 사실은 지금 투자자들이 원하는 수준의 그런 선진적인 제도가 되기 위해서는 고쳐야 될 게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중요한 것들은 아직 여전히 나오고 있지 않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투자자들이 이런 정부가 잘 하는지 잘 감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그래도 조금 진전이 되는 것 같이 또 보이니까 좀 그래도 주식시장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어제 미국 증시는 별 변화가 없었습니다. 다우 같은 경우는 0.26% 빠졌고요. 나스닥이 0.37% 이렇게 올랐네요. 그래서 미국도 지금 워낙 주가가 고점이다 보니까요. 그렇게 많이 이렇게 더 올라가기는 또 쉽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개별 종목으로 봤을 때는 조금 조금씩 움직이는 것들이 있었는데요. 어제 보면 이제 마이크론이 좀 계속 강해요. 마이크론이 어제도 2.67% 올라가지고 거의 90 지금 2불 가까이 되죠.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사상 최고치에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모리 반도체들도 거의 이제 사상 최고치에 다들 왔어요. 하이닉스는 뚫었었고 마이크론도 이제 거의 왔고요. 삼성전자만 못 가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지금 아무래도 경쟁력이 제일 떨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좀 약한 모습이고요. 삼성전자 글쎄요, 좀 반전의 계기가 나올 수 있을까요? 아직까지는 참 답답한 모습인데 계속해서 삼성전자 투자자들은 기다리고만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렇게 참 허무하게 무너질 기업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언젠가 하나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기대를 해봅니다.
네, 그 외에 뭐 다른 기업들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는데요. 애플 같은 경우 0.8% 올랐는데 애플은 애플카를 포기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전기차 시장이 요새 좀 어렵다 보니까요. 애플 같은 경우는 또 쉽지 않다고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고요. 특히 애플 같은 경우는 이제 자율주행차를 목표로 했을 텐데 자율주행차가 확실히 쉽지 않은 모양이에요. 테슬라도 아직까지 계속 좀 고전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전기차 시장이 생각보다 지금 그렇게 빨리 오지는 않고 있고 약간 불안한 그런 면도 있는데, 그렇다고 뭐 대세가 뭐 꺾이지는 않을 거예요. 전기차로 계속 전환은 될 건데 다만 속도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빠르지는 않겠다. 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리고 어제 또 보면 넷플릭스가 좀 좋았네요. 넷플릭스가 2% 오르면서 600달러 이상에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알파벳이랑 메타 같은 경우도 한 1% 정도씩 올랐습니다. 네. MS라던가 엔비디아 그리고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 뭐 보합이거나 약간 빠지는 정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일본 증시 같은 경우는 살짝 하락을 해가지고 일본 증시도 지금 뭐 고점에서 계속해서 더 올라가기는 힘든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39,000 정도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국내 증시 보면 오늘 확실히 그 뭐 금감원장의 이런 좀 그래도 좀 강경 발언 이런 것들이 나와가지고 다시 밸류업 관련된 주식들이 조금 강했습니다. 현대차가 4% 네, 올랐고요. 네, 그리고 보면 삼성생명이 11% 네, 이렇게 올랐고요. 지주사 같은 경우도 SK가 4% 네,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하이닉스가 어제 많이 빠졌는데 오늘 뭐 절반 이상 되돌렸고요. 그래서 2.7% 이렇게 올랐고요. 삼성전자는 약간 올랐습니다. 0.4% 정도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쪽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네요. 보면 에너지솔루션이 0.7% 빠졌고요. 네, 엘지화학도 약간 빠지는 그 정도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 보면 요새 계속 일희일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정부에서 조금 주식시장 이런 제도 개선을 하겠다는 얘기를 하면 올랐다가 다시 또 실망스러운 그런 행보가 나오면 빠지고 계속 그런 상황이 반복되고 있는데, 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참 답답합니다. 이게 참 뭐 조삼모사도 아니고 좀 확실하게 좀 개혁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참 이렇게 못하는 이유가 뭔지 참 궁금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지수가 그렇게 시원하게 치고 올라가지는 못하고 있고요. 2600대 계속 머물고 있는데, 다만 뭐 그렇게 하방이 그렇게 있어 보이진 않아요. 워낙 우리나라 지수는 굉장히 지금 낮은 편이고요. 지금 세계 증시가 다 사상 최고가를 가고 있기 때문에 세계 시장에 지금 풀린 그런 유동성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국내 증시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분명히 뭔가 계기만 있으면 우리나라 증시도 올라갈 수 있는 영역이 훨씬 많지, 밑으로 그렇게 빠지기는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인 거는 같습니다. 네. 아마 여기서 더 빠진다고 하면 정말 뭐 가격적으로 상당히 싸기 때문에 저가 매수도 분명히 들어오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특히 뭐 외국인들이 오늘도 이렇게 뭐 4천억대 이렇게 사는 거 봤을 때는 외국인은 뭐 지금 가격대에서는 뭐 정부가 좀 못 믿음직스럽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사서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지금 생각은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계속 꾸준히 사고 있다는 거는 그래도 좀 좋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외에 뭐 좀 다른 지표들 보시면 환율 같은 경우는 조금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1335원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요. 장중에 37원까지 갔습니다. 뭐 근데 환율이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는데 그렇다고 환율이 막 떨어지지도 않고요. 약간은 높은 수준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환율이 생각보다 참 안 떨어집니다. 네. 이제는 뭐 1300원대가 거의 뭐 뉴 노멀인 것 같이 이렇게 보이는 그런 환율인 것 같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계속 좋습니다. 비트코인은 오늘도 보면 지금 57,000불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쪽 가상 자산도 상당히 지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뭐 주식시장이 뭐 다 사상 최고치를 가다 보니까 같이 비트코인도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비트코인 사상 최고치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 네, 우리 뭐 원화 기준으로 보면 지금 뭐 7,800만 원 뭐 이 정도까지 왔는데 사상 최고치가 한 8,300 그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원화 기준으로는 금방 올 것 같고요. 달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한 65,000불 정도 갔었던 것 같은데, 네, 조금 거리가 있긴 한데 어쨌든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올해 정말 많이 올랐고요. 참 의외로 지금 굉장히 선방한 이런 자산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또 비트코인이 지금 뭐 세계 10대 자산 중에 하나가 됐다고 그래요. 10위에 이제 들어갔는데, 이 정도가 되면 뭐 인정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어쨌든 뭐 코스피 오늘 그래도 반등을 해서 다행이고요. 좀 정부가 좀 신경을 잘 쓰고 기업들도 이런 주주 가치를 지키는데 좀 많이 동참을 해서 우리나라 증시도 조금 정상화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